와우! 달수네라이브! 와, 정말 첼시 엄청납니다. 이번 여름 프리미어리그에서 선수를 가장 많이 현재까지 영입을 하고 있는데 그야말로 폭풍 영입입니다. 이번에 또 한 명의 선수를 영입을 했죠. 왼쪽 풀백 벤 칠웰을 데려왔습니다. 그동안 데려온에 많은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벤 칠웰과의 영입 협상을 마무리 짓고 오피셜을 띄웠습니다. 제가 폭풍 영입 중인 이 첼시의 이번 벤 칠웰 영입이 진짜 의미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첼시 이미 뭐 대단하죠. 티모 베르너 공격 쪽에 데려왔고요. 이선 쪽에 아주 기술 좋은 하킴 지예흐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미래 전력까지 들어왔죠. 그 18살에 바르셀로나 출신의 음부 이암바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센터백 보는 선수인데 뭐 이렇게 영입한 데다가 이번에 벤 칠웰까지 데려왔죠. 벤 칠웰을 이번에 5년 계약하면서 5천만 파운드, 그러니까 780억 정도 줬다고 하니까 정말 큰 손입니다. 뭐 벤 칠웰 정말 좋은 선수죠. 레스터에서 주전급으로 쭉 뛰었고 잉글랜드 국가대표팀도 좀 활약하고 있으니까 첼시 입장에서 정말 딱 그런 선수입니다. 첼시가 현재까지 이렇게 선수들 영입하는데 쓴 돈 혹시 여러분들 얼마인 줄 아십니까? 1억 4,320만 유로니까 우리 돈으로 2천억이 넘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맨시티도 좀 솔직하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페란 토레스 그리고 나단 아케 영입을 했는데 요 두 선수 영입하는 게 쓴 돈이 맨시티가 7,880만 유로입니다. 이게 한 1,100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 거의 2배 이상을 첼시가 현재까지 쓰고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첼시가 현재까지만 놓고 보면 압도적으로 선수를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것도 있죠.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쓸까 이렇게 놓고 보면 첫 번째, 아무래도 이제 그 지난번 징계를 받아가지고 선수 영입을 못했잖아요. 돈이 좀 쌓였죠. 은행 잔고가 이만큼 있는 겁니다. 야, 그동안 쓰지 못한 거 한번 질러버려. 확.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쓰는 거죠. 자, 두 번째. 사실 그리고 이제 좀 선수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벌어둔 수입이 좀 있습니다. 물론 뭐 윌리안이나 페드로는 자유계약으로 떠났으니까 여기서의 수익이 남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모라타, 파샬리치 임대 보냈던 선수를 완전 이적시키면서 여기서 돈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포함돼가지고 또 쓸 수 있는 여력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, 세 번째는 그런 것 같아요. 로만이 램파드 잘하네. 선수 때부터도 참 첼시에 잘 뛰더니 예, 좀 한번 할 때 태워줘. 이적료 좀 태워줘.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번 할 때 램파드의 힘을 확 실어줘 이런 거죠. 램파드 감독이 그 2부 감독 이제 쫙 이끌다가 지난 시즌 때 이제 프리미어리그 감독 데뷔 쫙 했는데 와, 너무나 재미난 축구하면서 결과도 4위까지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순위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로만 구단주 입장에서는 램파드 감독 힘을 좀 실어준다는 입장에서도 지금 어마어마한 돈을 현재까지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쭉 상황에 대한 이야기인데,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. 그런데 왜 벤 칠웰의 영입이 진짜 의미가 있는 거냐. 첼시가 지난 시즌 4위를 기록하긴 했지만 여러분들 어떤 게 문제였나요? 네.
네, 수비. 정말 수비는 정말 눈 뜨고 못 볼 정도가 몇 번 있었죠. 네. 케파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센터백, 왼쪽 수비 막 난리가 났습니다. 여러분, 지난 시즌 첼시가 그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아주 공격과 수비 전환 빠른 축구하고 아주 호쾌하고 이렇게 하면서 득점은 팀 득점 부분 3위입니다. 지난 시즌 첼시보다 더 많은 팀 득점을 기록한 팀은 두 팀밖에 없어요. 예. 맨시티, 리버풀 두 팀밖에 없습니다. 그만큼 첼시가 뭐 에이브람이라든지 지루라든지 풀리식, 윌리안, 기타 등등등 이런 선수들이 그래도 골은 넣어줬습니다. 예. 아주 셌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족한 좀 있었지만 괜찮게 해줬는데, 근데 문제는 이제 수비였죠. 수비. 예. 수비가 너무 힘들었어요. 실제로 결과가 어떠냐면 팀 실점이 순위로 따지면 11위. 예. 그 14위를 기록한 크리스탈 팰리스보다도 실점이 더 많았던 팀이 바로 첼시였습니다. 첼시가 그 더 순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정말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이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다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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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그동안 이제 영입은 앞쪽에 공격적으로만 좀 이뤄졌었는데 이번에 딱 수비가 딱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그 아킬레스건이었다고 하는 첼시가 진짜 고민됐다라고 하는 그 수비를 끌어올리면, 자, 앞쪽은 어느 정도 돼 있고 또 보강도 돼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뒤만 보강되면 되는 거였는데 그 보강의 시작이라고 하는 점에서 벤칠웰의 영입은 의미가 있다는 거죠. 왼쪽 누구였어요 지난 시즌? 첼시의 <laughs> 네. 막 첼시 팬분들은 안 돼 막 이래. 알론소, 예. 에메르송 두 선수 다 어려웠죠. 그래도 오른쪽은 아스필리쿠에타 있고 또 그 리스 제임스 있고 이런 선수들이 있어서 그날 좀 괜찮았는데 왼쪽이 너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왼쪽하고 계속 영입 뭐 연결이 됐었던 거 아니에요? 몇몇 팀의 선수들하고. 그러다 이번에 이제 벤칠웰 딱 영입이 된 거고. 그러면 이제 제가 봐서는 남은 건 중앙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중앙도 지난 시즌 뭐 주마라든지 크리스텐센, 뭐 토모리, 뤼디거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도 좀 보강이나 변화들이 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누구랑 아주 강력하게 연결되고 있나요? 티아고 실바. 예. 티아고 실바 나이는 있더라도 경험치가 있고 무게중심 딱 잡아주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러면 이제 제가 봐서는 티아고 실바는 지금 뭐 거의 이제 임박했다. 마지막 정리 작업하고 있다. 그러니까 오면 골키퍼 정도가 되면, 골키퍼만 어느 정도 쫙 이렇게 안정감이 되면 수비는 이렇게 쭉 되면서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방점을 카이 하베르츠가 딱 찍는 거죠. 그럼 카이 하베르츠가 허리 쪽에서 약간 창의적인 플레이가 조금 더 필요하잖아요, 첼시는. 그러면 앞쪽에 영입된 선수들, 기존 선수들과 수비는 싹 한번 갈아주고 골키퍼 포함을 해서 그 가운데서 카이 하베르츠가 딱 창조성, 예, 요거 창조적인 어떤 능력들을 해주면 요거는 좀 달라질 거다. 이러면 첼시가 진짜 다음 시즌에 지금 많은 분들이 뭐 리버풀과 맨시티, 그 다음 첼시 뭐 이 정도 지금 맨유 이렇게 해가지고 네 팀 정도가 지금 싸움하겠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첼시가 굉장히 좋아진 거고, 벤칠웰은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좀 끝낼게요. 벤칠웰이 얼마큼 좋은 선수인지 딱 결론만 좀 내겠습니다. 벤칠웰이 지난 시즌 볼을 갖고 왼쪽 풀백인데 10m 이상 전진한 드리블 있죠. 치고 올라갔던 게 몇 번이냐면 158회입니다.
벤 칠웰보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0m 이상 드리블을 더 많이 친 선수는 딱 두 명밖에 없어요. 1위가 누구냐? 리버풀의 로버트슨 204회. 2위가 맨시티의 카일 워커 167회. 그 다음이 바로 벤 칠웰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영입 잘한 거고요. 이 첼시가 진짜 고민했던 그 수비 라인의 첫 번째 보강이 물꼬를 튼다는 점에서 진짜 의미가 있는 보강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